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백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여과기를 생각해 봅시다. 자, 일 번. 자, 아시죠? 스펀지. 음, 가격도 착하, 착해졌고, 처음 나왔을 때는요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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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트라, 얘 테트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, 얘 굉장히 비쌌어요. 근데 지금은 뭐 아주 싸죠. 뭐 테트라 건 여전히 비싼지 모르겠지만, 원리는 좀 비슷해요. 예, 요거의 원리는 에어로 들어가는 거죠. 요 원리 말씀드리면은, 자, 물린이를 위한 겁니다. 자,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로 에어가 들어가든지 여기로 들어가든지 상관이 없어요. 에어가 들어가면, 어, 물이, 물이 이쪽으로 통해서 물이 이리 이렇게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요 스펀지 층을 막 돌겠죠. 요리를 뽕 빠져나와요. 음, 그래서 요걸로 깨끗해지는, 예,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러니까는 요거 하나만 어항 속에 집어넣으면은 모든 게 해결되죠. 뭐 이렇게 어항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뭐 여기 스펀지 저기 키스고무 있잖아요. 큐방이 있으니까 딱 세워서 요렇게 딱 붙여놓으면 뭐 더 이상 할 일이 없잖아요. 물이 뿔뿔뿔 나오고 요렇게 들어가서 나오고, 그럼 이 물은 좋은 물이 되죠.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. 어. 아, 박테리아라는 거죠. 박테리아. 이게 활성화되는 시간이 필요해요. 예. 박테리아는 뭐 공기 중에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시간. 시간이 필요하다. 그 시간이 얼만큼이냐? 일 내지 이 주. 예. 그럼 어떻게 하냐? 어, 보통 물 잡고 뭐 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제 경험에서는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냥 물을 받아놔요. 물, 물 채우고, 어, 이게 돌아가겠죠? 그럼 예를 들어서, 어, 내가 고기를 오늘 키워야 되겠어. 그럼 다 준비했어. 그러면 이제 물 받고, 어, 요걸 다 설치를 해놨어요. 설치를 해놓은 상태에서 어, 물 다 채우고 고기를 사러 가요. 고기를 사러 오는 시간이, 어, 적어도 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? 뭐 혹은, 혹은 뭐 이십사 시간. 그쵸? 이 정도는 되겠죠. 뭐 그럼 여기 고기가 받았어요. 그럼 한 두세 시간이면 뭐냐면 이게, 아, 염소가 없어지는 시간이에요. 뭐 사실 aeration 한 시간이면 되거든요. 자, 뭐 이십사 시간이면 말할 것도 없죠. 하지만 여기는 아직 박테리아가 없어요. 있거나 아주 부족하죠. 그럼 내가 고기를 받아서 이렇게 집어넣었어. 어. 그럼 돼요. 근데 내가 그랬죠. 밥 주지 말라고. 밥 주지 말고. 왜냐면 여기는 지금 이 안에는 얘네들의 어떤 그 대사로에서 나오는 찌꺼기를 분해할 이 박테리아 얘가 안 계세요, 지금. 있거나 아주 적거나. 그러니까 일, 이 주 동안 얘가 여기다 뭘 하겠어요. 뭐 똥도 싸고 뭐 이런 거 있겠죠. 그럼 요런 게 얘 먹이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어 만들어지는 시간이 일, 이 주란 말이죠. 음, 그래서 흔히 이 시간에 밥도 잘 주지 마라 뭐 이렇게 하는 얘기가 쓰레기가 쌓이는데 정화조가 없다는 얘기야. 어? 이 쓰레기를 안 치워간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, 이걸 하면은 기다려야 되는구나. 근데 아까 처음에 얘기 그랬잖아요. 뭐가 중요해요? 기다림. 예. 기다림이 얼마나 중요한데요. 기다림이. 고기 집어넣으면 처음에는요, 바닥에 있거나 막 여기 숨어 있어요. 이렇게. 안 나와. 그러면 또 급한 분들 여기다 막 먹이 떨어뜨려 준다고. 그럼 고기가 나와서 먹을까? 안 먹어요. 쪼르르 내려, 내려와. 그럼 이렇게 언제? 밤에 돼서 이렇게 나오다가 먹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는데 먹으면 탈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돼요. 여기서 이제 무슨 뭐, 뭐 박테리아 이제 첨가하는 거 있잖아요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어, 저는 뭐 굳이 추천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박테리아가 빨리 활성화된다고 고기가 빨리 좋아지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. 왜냐면 얘가 자기 집이라고 여기를 인식을 해야 되니까 그 시간이 저는 적어도 일, 이 주는 걸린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뭐 박테리아 넣어서 물 빨리 잡혀서 나쁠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는 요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 가장 뭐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거를 자 처음에 얘기했죠. 처음에 두 자에 이거 하나면 됩니다. 이거 하나, 한 개. 네. 요거는 좀 낮은 거예요. 이건 좀 큰 거고, 이게 대자고요. 이게 중자거든요. 요거는 음, 아, 먼저 요거 같은 경우는 그 프랍에 있죠. 네. 프랍에 여기 요거 백십짜리라고 백십이라고 생각할게요. 뭐 사실 백십도 아니고 백이에요. 백. 여기에 놓으면 딱 좋습니다. 얘가. 왜냐면 여기 높이가 이게 이십 센티미터가 되거든요. 얘는 너무 커요. 어, 그러니까 여기에다 요거 중자 하나 놓으면 딱 좋아요. 그러니까 프랍에 백십 프랍에 어, 중자. 이 중, 그렇죠. 중자죠. 요거 반짜리니까. 요거를 반 딱 자르면 요, 요 사이즈, 그쵸? 이게 나오니까. 이렇게 되고, 그 얘는 뭐냐? 얘도 여기다 넣어도 돼요. 어, 얘를. 어, 근데 뭐 제 같은 경우는 저는 얘는 내 생각에는 석자? 예. 아, 이거 한 개.
한 개. 이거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가끔 이런 분들 계세요. Aeration 해주냐? 어, aeration은 왜 해주냐? 뭐, 일 번, 산소 공급. 그쵸. 이 번, 수류. 뭐. 근데 여기서 지금 산소 공급은 되고 어느 정도 수류는 생성된단 말이에요. 음. 근데 두 자어항 정도면은요, 음, 뭐 크게, 크게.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, 아, 그냥 선택 사양이라고 생각합니다. 반드시는 아니에요. 네, 요렇게 해서 하셔도 뭐 크게, 어, 그냥 요거 하나만, 여기서 산소 나오고 적당히 이 순환되고 하니까 큰 무리는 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, 어, 물린이 여러분이 할, 필요한 건 뭐냐면, 어, 여기에다가 그냥 이거 하나만 설치해 놓고 거기 넣으면 된다. 네, 이게 저의 이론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문제가 없고, 저는 항상 제가 새로운 어항을 놓을 때도 저는 이렇게 해요. 어, 그냥 뭐 이십사 시간 기다릴 때도 있지만 그냥 고기 집어넣으면 그냥 바로 하긴 하죠. 네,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른 부분들은 뭐 글쎄요. 굳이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준비할 게 있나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냥 뭐 적당히. 왜냐면 금보라는 자체가 얘네가 그거 아시죠? 금보어는, 아니, 붕어는 삼급수 지표어종이에요. 어, 지표어종. 삼급수 뭐예요? 깨끗지 않다는 소리죠. 농수로 위에 있는 좀 더러워 보이는 물 있잖아요. 막 맑은 물. 여러분의 그 어항 속에, 우리들의 어항에 있는 건 완전 일급수죠. 네, 근데 삼급수 지표어종이 피레미, 붕어 이런 거잖아요. 얘는 더러운 물에 잘 살고, 뭐 여담이지만 여러분들이 색깔 이쁜 금붕어들 집에 데려가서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색깔 빠지잖아요. 그 왜 그러냐면 양어장에 그 뻘 같은 데서 키운단 말이에요. 그럼 뻘에 미네랄이 있어요. 지저분해 보이지만 얘는 그거 계속 먹는단 말이에요. 거기서 색깔이 예뻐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금붕어를 키울 때 생먹이 있죠. 생먹이는 같이 키우는 게 아마 이, 아, 같이 급여하는 게 좋을 겁니다. 왜냐면 어, 어항 속에서는 얘네들 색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게 없어요. 햇빛이 있으면 좋은데 햇빛보다는 그냥 조명으로 하고, 어, 이끼 뜯어 먹으면 좋은데 이끼 있는 거 더러워하니까 또 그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얘네들 색이 점점 빠질 수밖에 없어요. 어, 그러니까 생먹이를 보강하면은 얘네들이 좀 더, 어, 갖고 있는 색깔을 좀 오래 보존하고 더 색이 진해지거나 그럴 겁니다. 어, 색이 진해진다. 진해지는 거는 불가능하겠네요. 어, 그리고 야채, 그러니까는 녹색 강화되는 먹이, 그리고 빨간색 강화되는 먹이인데, 금붕어에서는 빨간색 강화되는 먹이 있는, 있는데, 좀 이렇게 좀 진하게 검은색 되는 것들 먹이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뭐, 여하튼, 예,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시간이 필수다. 시간. 시간. 박테리아 들어가는 시간이 필수다. 이거는, 어, 앞으로 이야기할 모든 여과기에 필수적으로 다 똑같아요. 그리고 뭐 물 잡을 필요 없다. 어, 염소만 날리면 된다. 어, 그리고 고기를 기다리자. 예, 그런 뜻입니다. 이거 그냥 넣으면 돼요. 아, 중요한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. 중요한 얘기. 굉장히 이거는 중요한 얘기인데, 그 이 스펀지 여과기를 구입하시잖아요. 어, 이거 별표 하나 칩시다. 어, 구입 후 반드시, 어, 더운 물로, 어, 헹군다. 어, 이게 공장에서 나왔으니까 막 이게 딱 보면 냄새 나잖아요. 그 뭐 약간 화학적인 냄새. 그러니까 그거를 더운 물로 꾸적꾸적하고 헹궈 넣어서 하시면은 굉장히 좋아요. 네, 굉장히 좋고, 어, 그 다음에 넣었을 때 박테리아가 더 빨리 잡히고, 요거는 또 팁인데, 어, 파랑색으로 합시다. 요거를 가지고 올 때 말이에요. 어, 수족관에서, 아, 수족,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다. 그 수족관에 정말 그, 그 물이, 그 박테리아가, 이 스펀지 안에 있는 박테리아, 요것이 좋을지. 저 같은 경우는 하백노리에서 고기를 데려가시면은 이제 물어보고, 걔네들이 있던 그 어항에, 수조에 스펀지 그 물 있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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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, 이 스펀지 국물, 이거를 좀 짜서 보내주거든요. 그러면 거기 새로, 새로 된 여기에 박테리아가 빨리 안착을 한단 말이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그거를 좀 얻어오시면은, 어, 물이 되게 빨리 잡히고 그 고기들이 자기가 있던 그 박테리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정에 효과가 있을 겁니다. 이해하시겠죠? 예. 혹은 좀 더 적극적이면, 어, 이 스펀지를 달라 그러세요. 그 새 거를 가져가시고 이 흠 거를 <laughs> 바꿔오시면 돼요. 어차피 수족관에 있는 그거 많이 있으니까. 그래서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자기가 살던 물의 환경을 빨리 조성해 주는 게 얘네가 적응을 쉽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해주시면은, 어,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펀지. 뭐 스펀지라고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건 없는데 뭐 설치 방법 뭐 다 아실 거고 그냥 끼워 놓으면 되고, 어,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스펀지 제가 추천해드리는 물린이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거. 자, 한 개면 돼요. 한 개. 두 자짜리에 요거 한 개, 어, 프라비에 요거 한 개, 석재에 요거 한 개, 한 개면 됩니다. 기다리면. 어, 그리고 적게 키우고 먹이 적게 주면 됩니다.
어, 이상하게 많이 하지 마세요. 그러면 여러분은 호구가 되는 겁니다. 이상 사백이었습니다.